반갑습니다. 구약성경 룻기서 함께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룻이 보아스의 그 침소에 잠자리에 살짝 들어갔습니다. 깜짝 놀란 보아스가 룻에게 누구냐고. 캄캄한 밤이니까 잘 몰랐을 수가 있겠죠. 자, 가까운 친척이었던 보아스에게 가서 무언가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보아스의 이야기입니다. It is true. True라는 것은 사실을 나타내죠. 사실. 사실인 것을 말합니다. 사실은 진실을 이런 거죠. 사실, 진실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it is true that는 문장을 달고 오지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사실이다 이 말이죠. It is true. 그래서 문법 시간에 이렇게 공부하기도 합니다. It는 가짜 주어, 가주어. That 내용의 문장 전체가 진짜 주어 역할을 하니까 이걸 진주어로 보죠. 그런데 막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냥 그건 사실이야. 뭐가? That 내용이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거예요. 자, I am a close relative. 내가 가까운 친척 relative야. 그리고 and am responsible은 어, 책임 있는 이 말이죠. 책임 있는. 내가 책임 있는 사람이야. 누구? For you, 당신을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내가 책임자다. 그러나 그러나 there is a man. There is는 그냥 있다라는 말입니다. 어, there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앞에 있는 it도 마찬가지고요. 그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하지 않고 어, it나 여기 있는 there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한 남자가 있는데, 한 남자가 있는데 이 남자에 대한 설명 관계사가 나오죠. 이걸 관계사라고 합니다. Who는 주격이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는 어떤 사람이냐? Closer 지우고 보겠습니다. Closer는요, 가까운이죠. Close, 그죠? Closer는 가까운입니다. 그런데 er이 붙으면 the에 해당합니다. The. 이에스티가 붙으면 가장이 됩니다. Closest. 이해가 되죠? Closest 하면은 가장, closer 하면 더 가까운. 자, 더 가까운 친척이 한 명이 있는데, than은 비교 대상 누구누구 뭐뭐보다죠. I am. 나보다도 더 가까운 친척 이 말입니다.
It is true that I am a close relative and am responsible for you, but there is a man who is a closer relative than I am. 이렇게 보아스가 이야기합니다. Relative, 아는 단어죠. Responsible, responsible 정도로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Responsible for you. There is 용법 꼭 기억을 하시고요. It와 that의 어떤 그런 역할 이런 것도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알이 붙고 이에스티가 붙는 형용사의 변형 이런 것도 문법적으로 반드시 반드시 외워야 될 사항입니다. It is true that I am a close relative and am responsible for you, but there is a man who is a closer relative than I am. 십삼 절 넘어가겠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Stay here. 머물다 이 말이죠. 명령문입니다. 여기서 머물어라. The rest of the night. 그 밤의 rest는 나머지입니다. 나머지. 밤의 나머지 시간. 오늘 밤 나머지 시간. 여기서 머물러라. 그리고 in the morning, 아침에 we will find out, 찾아낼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이 find out은 찾아내다죠. Whether or not. Whether or not는 뒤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그것이 인지 아닌지, 뭐 뭐인지 아닌지, 뭐 뭐인지 아닌지 선택적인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접속사입니다. Whether or not, 뭐인지 아닌지 그가 he will take a responsibility. 여기서 he가 누굴까요? 누굴까요? 앞에 한 사람을 더 가까운 친척을 찾는다했잖아요. 그가 take는 가지, 갖다 이 말이죠. 취하는 갖는 거. Responsibility, responsibility, 책임입니다. 책임. 그가 책임을 어, 가질 것이다. 일지 아닐지 이 말입니다. For you, 너를 위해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에 대해서 책임을 질지 안 질지 말이죠. 책임지다라는 말을 영어로 take responsibility 이렇게 외워놓는 겁니다. 책임을 갖는 거죠. Take responsibility for you. If so, 만약에 그러하다면 well and good. 뭐 좋은 것이다. 뭐 well이나 good은 비슷한 의미죠. If not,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then, 그때는 그때는 I swear, swear 이거는 맹세한다 이 말이에요. 맹세한다. 내가 서약한다 이 말이죠. 내가 서약하노니 I swear by the living God, Lord 하나님 살아있는 살아있는 주님에 의해서 내가 swear 하노니 that 내용입니다. I will take the responsibility. 내가 그 책임을 지겠다, 가지겠다. Now 지금 lie down 누워라 이 말이죠. 누워라. 그리고 stay here 여기에 머무르라. Till morning. Till은 until이라는 말 앞에 있었는데 until과 같은 말입니다. 그 까지, 그죠? 까지입니다. Until, until은 til 그 다음에 till 이렇게 됩니다. 철자 확인하시고요. 다시 천천히 적어 보겠습니다. 펜 글씨를 조금 굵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디 갔죠? Till. Till은 뭐와 같았습니까? Until과 같다. T I L 다시 적어볼게요. U N T I L. 좀 또박또박 적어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이 있었어. Until, till morning, 아침까지, 아침까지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볼까요? Stay here the rest of the night. 밤의 마지막, 나머지, 나머지죠. 나머지. And in the morning, 아침에 we will find out whether or not he will take responsibility for you. If so, well and good. If not, then 그러면 I swear by the living God, living Lord네요, that I will take the responsibility. Now lie down and stay here till morning. 여기 누워서 아침까지 머물러라, 머물러라 이렇게 보아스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단어 공부. Stay 머물다. Rest 나머지. In the morning 아침에. 오후에 in the afternoon, 저녁에 in, uh, in the evening이 되겠죠. Find out 찾아내다, 뭐 알아내다, 찾아내다 이런 뜻입니다. Whether or not, whether or not 여기까지. Whether or not는 뭐 뭐인지 아닌지, 뭐 뭐인지 아닌지 선택적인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접속사다. Take a responsibility 책임을 지다, 책임을 갖다. 만약 그러하다면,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if not, then 그때, 그러면 되고요. Swear 맹세하다. Living Lord 살아계신 주님. Take the responsibility 또 나왔죠? 책임지다. Lie down 눕다.
Till 언제 언제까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문장을 통해서, 문장 속에서, 문장 내에서 단어, 숙어를 공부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서로 연상 기억이 되거든요. 그래서 문장을 통해서 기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사 절 가겠습니다. fourteen. So she lay there at his feet, but she got up before it was light, light enough for her to be seen, because Boaz did not want anyone to know that she had been there. 어, 룻이 보아스의 침소에 살짝 들어갔습니다. 누군가가 봐서 그다지 어, 좋은 상황은 아니지, 그죠? 그래서 그녀가 lie의 과거입니다. 누워 있었다, 그곳에서. 그곳은 at his feet, 발이죠. 발, 그러니까 발치에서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get의 과거 일어났습니다. Before 뭐뭐 전에 it was light enough 충분한 빛이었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날이 밝기 전에 이 말입니다. It was light enough 충분히 날이 밝기 전에 전까지는 어, 아, 전에 일어났다 이 말이죠. For her 그녀를 위해서 to be seen 요는 보여지다인데요. See는 보다고요. Be seen은 보여지다거든. 이거 잘 구분해야 돼요. 구분을. 그래서 남의 눈에 띄기 전에 이 말이죠. 왜냐하니까 보아스가 did not want 원치 않았습니다. Anyone 어느 누구라도 어느 누구라도 이 말입니다. To know 알기를 알기를 다시 적겠습니다. To know는 알기를 이 말이죠. 내용은 이거입니다. She had been there. 거기 그녀가 즉 룻이 had been 있었다. 과거 완료는 이전 과거라고 했죠. 이미 이미 그 시간 전에 되어졌던 일, 과거를 기준으로 그 이전에 되어지는 것을 had 플러스 pp 과거 완료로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So 그래서 그녀가 누웠습니다. 그게 그의 발치에. 그러나 그녀는 일어났습니다. 뭐 전에? It was light enough. 빛이 충분히 있기 전에, 날이 밝기 전에 말이죠. For her, 그녀를 위해서 to be seen, 보여질 그런 어, 충분한 빛이 있기 전에, 그러니까 날이 밝아서 어, 남들한테 들키기 전에 말입니다. 어, because 보아스가 원치 않았습니다. Anyone, 누구라도 to know, 알기를, 알 것을. 내용은 이것입니다. She had been there. 그녀가 거기 있었다라는 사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So she lay there at his feet, but she got up before it was light enough for her to be seen. Because Boaz did not want anyone to know that she had been there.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십오 보겠습니다. 십오. 보아스가 said to her, 말했습니다. say의 과거지요. Take off, 벗으라는 말입니다. Your cloak and spread it out here. 이 cloak라는 거 있잖아요. 여자들 그 뭐라고 합니까? 망토 비슷, 원래 망토인데 망토라고 하죠. 어, 여성들 옷에 보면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걸치고 있는 이런 뭐 걸치고 있는 그런 옷 종류, 그거를 말하는데요. 그 벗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spread it out. Spread는 펼, 펼치다 이 말이죠. 펼치다. 그것을 여기에 펼쳐라. Spread out. spread, spread it out. 이렇게 펼쳐라 이렇게 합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그녀가 그래 했습니다. 했습니다. 했다 이 말이죠. 그녀가 했고요. 그리고 he poured out. Pour는 붓다 이 말이죠. 붓다. 부었다가 되겠죠. 부었다 과거니까. 뭐 갖다 부은 거예요. Almost fifty pounds of barley. 거의 오십 파운드 무게의 그 barley를, 즉 보리를 갖다 부어준 거예요. 그 이렇게 펼쳐 놓으니까 이게 곡식을 수북하게 이렇게 어, 부어준 거예요. 어, 그리고 helped her, 도와주었습니다. 그녀를 하여금 lift it. 이거는 들다 이 말이죠. 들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To her shoulder. Shoulder는 뭐죠? Shoulder. 어깨죠, 어깨, 그죠? 그 애들 노래에 보면 head, 그 머리에 붙어서 그 머리, 어깨, 발 뭐 노래 있잖아요. 그 head and shoulder, knee and toe, knee and toe 노래가 있는데 거기서 이미 잘 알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 shoulder에다가 어, 그렇게 도와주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return 했습니다. To town with it. 그것을 가지고 그것은 이제 받았던 그 barley 약 오십 파운드 정도의 barley죠. 상당히 많은 양의 그 barley를 짊어지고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당시는요, 뭐, 그 곡식 한 줌도 정말 생명줄과 같은 귀한 그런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한 지금 양이 되겠습니다. Boaz said to her, "Take off your cloak and spread it out here." 이런 단어 기억해 놓으세요. Spread. She did. And she poured, he poured, pour, 갖다 붙는 거, poured out. 여기서 out, out 나오는데 이런 거는 그렇게 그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Almost 거의 fifty pounds. 이거는 무게 단위 barley. And helped her 도와서 그것을 들어 올리겠다. Lift, 그죠? 어디로? Shoulder. 그래서 보면 우리 보통 이 어깨에다가 이렇게 짊어지고 어, 가잖아, 그죠? 이렇게 가게 되는데 어, 많은 양을 이렇게 짊어지고 가게 되는 거예요. Then 그때 she returned 돌아갔습니다. 어, to town with